설명 그 티비에 나올 텐데.
안 놀아. 싫어, 안 놀 거야. 너 혼자 놀아. 안 돼? 같이 놀아? 응? <laughs> 안 놀아. 꼬미 혼자 놀아. 왜 못 들은 척해? 우는 척 할 거야 또? 아니야, 아니야. 같이 놀아. 같이 놀아. 같이 놀아. 싫은데? <laughs> 귀여워. 오잉. 같이 놀아, 같이 놀아. 뭐하고 놀 건데? 뭐하고 놀 거야? 꼬미 뭐하고 놀 거야, 엄마랑? 인형 가지고 놀 거야, 인형? 인형 가지고 와봐. 인형. 인형 갖고 와. 놀아줄게. 놀아? <laughs> 귀여워. 알았잖아. 놀아줄게. 일로 와. 이거 하라고, 이거. 이거 하라고.